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태풍 힌남노에 대한 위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만반의 준비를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의 피해가 없도록 특히 오늘과 내일은 외출도 조금 삼가면 어떨까요? 이제 민족 최대 명절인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통상 추석 같은 명절 전에는 주식 투자자분들도 돈이 필요해서인지 장은 전반적으로 차분하게 움직인 것이 과거의 경험칙입니다. 과연 이번 명절에는 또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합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은 물론 그 이후에도 이런 종목이라면 용돈을 벌게 해줄 수 있겠다 싶은 종목 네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특히 고르다 보니 이 분기 실적이 모두 다 좋았고 앞으로도 실적이 좋아질 종목들입니다. 주식 투자자가 주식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또 매매의 종목을 선정하고 발굴할 때 가장 체크해야 할 한 가지를 고른다라고 한다면 저는 당연히 지금의 실적과 미래의 실적이 좋아질 종목을 골라야만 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저희 유튜브에서 언급하는 관심 종목은 여러분 저만의 관심 종목일 뿐입니다. 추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절대 무작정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공부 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추석에 용돈은 이 주식으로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백산입니다. 뭐라고요? 백산. 최근 기관의 매수세가 좋고 외국인의 매수도 좋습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topline 성장세, 황성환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이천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일 점 일 퍼센트. 동사는 폴리우레탄 합성 수지와 부직포 등의 기포제를 사용하여 합성 피혁을 제조해 판매하는 것이 주요 사업입니다. 나이키, 아디다스, 리복 등 국제적으로 인지도가 높은 회사에 대한 공급이 매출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사는 전자제품 케이스 시장에 진출한 데 이어서 차량 내장재용 제품의 매출 비중을 끌어올리는 등 포트폴리오 다각화로 성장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백산의 일봉입니다. 주가는 포텐 찍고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이제 재차 상승으로 갔다가 팡팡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 특히 거래량이 증가한 모습도 좋아 보입니다. 주봉은요? 백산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 거래 한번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재차 상승, 그리고 급락했다가 다시 V자로 반등하는 그런 모습들. 어, 중요한 것은 현재 주가가 모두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고요. 다시 한번 거래량 팡, 팡에 도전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백산.
추석에 용돈은 이 주식으로 오늘 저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명신산업입니다. 뭐라고요? 명신산업. 명신산업 최근에 기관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다른 부품 업체와는 차별화된 중국 실적, 문영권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오천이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일 점 팔 퍼센트, 동사는 hot stamping 공법으로 경량화시켜 만든 제품을 자동차 차체 부품 업체에 납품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글로벌 전기 자동차 고객사 향 매출의 경우에 동사의 종속 법인인 심원테크와 미국, 중국의 현지 법인을 거쳐서 글로벌 전기자동차 고객사에 납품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명신산업의 일봉입니다. 역시 주가 하락했다가 재차 상승 추세 좋고요. 거래량 증가하는 모습 좋고 전고점만 돌파한다면 정말 정말 좋겠다. 주봉은요. 명신산업의 주봉입니다. 주가 이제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분위기. 이제는 거래량 팡, 모두 이동 평균선 위에 올라타기를 기대합니다. 명신산업. 추석에 용돈은 이 주식으로 오늘 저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지아이텍입니다. 뭐라고요? 지아이텍. 지아이텍 하이니켈계 투자 확대로 슬롯 다이 수혜 기대, 박종선 애널 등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삼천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오 점 칠 퍼센트, 동사는 이차 전지 및 수소 전지 제조 공정에 적용되는 슬롯 다이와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적용되는 슬릿 노즐의 제조 및 가공과 해당 제품에 대한 리페어 서비스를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각 디스플레이 종류의 공정 변화에 대응하며 제품 공급망을 확대하고 있으며 주요 매출처로는 국내 대표 디스플레이 회사인 삼성 디스플레이 장비 제작사 세메스입니다. 납품 후 각 사이트에 동사의 씨에스 인원을 파견하여 셋업 및 시운전 대응까지 진행하여 차후 새로운 매출 수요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지아이텍 일봉입니다. 주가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이제 바닥 다지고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상당히 좋고 특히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 정말 정말 좋겠다. 다시 한번 거래량 증가하면서 전고점 돌파한다면 더욱 좋겠다. 주봉은요? 지아이텍의 주봉입니다. 주가 이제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분위기, 특히 대량 거래 주가가 양봉을 낸 모습은 상당히 좋다. 다시 한번 팡, 팡에 도전합니다. 지아이텍. 추석에 용돈은 이 주식으로 오늘 저의 마지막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윈하이텍입니다. 뭐라고요? 윈하이텍. 윈하이텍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사십구 점 삼 퍼센트. 와우, 세력이 해먹기에 좋아 보인다.
동사는 강구조물, 즉 덱 플레이트 제작 및 설치, 그리고 판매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의 덱 플레이트 시장 점유율 삼 위 정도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주력 제품인 엑스트라 데크가 업계 최초로 일본 건축센터로부터 건축물 공법, 자재, 설비 등 건축 계획과 연계해 성능 평가를 통과하여 까다로운 일본 건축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평정서를 취득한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실적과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윈하이텍의 일봉입니다. 지난번 대량거래 주가는 포텐, 계속해서 우하향. 어, 주주분들이 상당히 힘들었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재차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분위기. 다시 한번 팡! 특히 전고점 돌파하면 정말 정말 좋겠다. 주봉은요. 윈하이텍의 주봉입니다. 과거 대량거래 주가는 포텐, 그리고 계속해서 우하향했다가 이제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으로 전환되는 그런 분위기. 특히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으로 좋은데 다시 한번 거래량 전고점을 돌파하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윈하이텍. 여러분, 아, 이번 추석 연휴에 용돈을 벌게 해줄 주식 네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각자 필터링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식은 흐름이 상당히 중요하더라. 당연히 백그라운드는 기본, 즉 실적과 재무상태는 두말할 나위가 없어 보입니다. 다시 한번 태풍 힌남노, 여러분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항상 건강이 최고라고 하는 것을 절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여러분 파이팅!